하동 알프스 화동이라고 되어 있네요. 입구 화개장터의 예, 주차장 예, 입구
나갑니다. 가격 나갑니다. 명함도
음, 광고
어떤 걸로 한번 아셨어요? 어머니 300g, 500g, 1kg. 1kg면 자연산 송이는 50만 원이 넘어가잖아요. 만 원, 2만 원, 3만 원, 따로 다 싸. 만 원, 2만 원, 3만 원 드실 일이 없으니까 요거 2만 원짜리 두 개를 사면 만 원을 깎아. 3만 원. 그리고 요거 여기 요거거든. 요거 지금 저 나가는 거. 요거 여기 밑에 한 단이 또 있어 두 단. 요거는 5만 원인데 만 원짜리 하나를 끼워드려. 1.5kg. 이렇게 해갖고 5만 원. 그리고 지금 들어가시는 길이죠. 여기 일행이시죠. 꼼짝 말고 서 있어봐. 좋은 일이 생길 거니까. 지금 눈빛을 보니까 맛에 감동은 받았는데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반성이라 해야 될 것 같아. 왜? 배운 사람이니까.
천송이
그래서 내가 드리지 뭐.
천송이
요거는 구경하면서 먹어. 여기서 먹지 말고. 저쪽에 어 똘똘이 엄마 하나, 순돌이 엄마 하나, 영주 엄마 하나, 여기 운전기사. 자 일단은 1차 4명은 빨리 가서 구경하고 오세요. 그 다음에 여기 일로 오세요. 어, 여기는 보니까 어, 눈빛을 보니까 저 양종 구경인 것 같아. 자 거기 순돌이는 일로 오세요.
이게 무슨 버섯이에요?
이름은 세계 유일하게 농장이 저희 하나밖에 없는 이슬 예.
예. 아, 세계 유일 농장에서 유일 특허 10에 다시 1035898 1010 어, 35 아, 열, 몇, 몇, 몇 개요?
예, 예. 17 예, 열, 17개 나라로부터 특허받았어요. 17개 나라로부터 특허.
아, 17개 나라에 특허받은 이슬송이버섯.
예. 네.
아이고.
그리고 영양성분이 일반 버섯보다 6가지가 3배가 많고요.
예, 예, 예. 아, 세 배. 아, 그렇게 막 각각 틀리네요?
예, 그것도 찍어주시고.
아, 아, 예.
그런데 이게 중요합니다.
예, 예.
자, 지금 저장 기간이 요게
예, 예. 어, 뭐, 공유?
한 달 이상 보관됩니다.
아니, 그게 웬 공유?
예, 골프는 치지 마세요.
아, 그, 아니, 그게, 아니, 뭐, 뭐, 무슨, 뭐, 아, 버섯이 뭐, 공, 공나는 같이. 아우, 아, 아, 그래.
한 달 갑니다. 예, 예.
음.
명함은
아, 그게 이슬송이 버섯이에요. 아이고.
예, 예, 샀는데 이제 오셨으니까 한번 내려 어떻게 재배가 되나, 어떻게 먹냐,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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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재배하는 거네요?
지금 저게 예,
아,
요 익은 것도 하나 드셔보시고 요렇게 탄생이 됩니다.
예. 아, 아, 그렇게.
실제입니다, 이게.
감사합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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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
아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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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아, 명함 좀 하나 주세요.
네. 스무 분이 오셨다 그러던데.
예, 예. 예, 주세요, 그냥. 아니, 그냥 주세요.
좀 몇 장 드릴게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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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좋은 시간 되세요.
예, 이슬송이 버섯, 이렇게.